안녕하세요. <laughs> 가타니, 할로. 이거 고정 어떻게 하지? 고정. 고정 어떻게? 아, 아. 이거 고정 댓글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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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상한 거 눌렀다가 이, 이상한 거 할까봐 무서운데? 어, 내가 고른 필터 이거 아닌데 왜 바뀌었지? 나 이거 안 골랐는데? 이거 아닌데? 어, 내가 고른 필터가 이게 아니었는데 왜 이걸로 바뀌었지? 여러분 기다려봐요. 제가 지금 처음이라 적응 중이니까 기다려봐봐요. 이게 필터를 어떻게 바꿔? 어? 필터 바꾸고 싶어. 바꾸는 법을 모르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Hi. Hi, everyone. 있잖아요, 여러분. Hi. 있잖아. 이거 필터 어떻게 바꿔요? 아니, 여기 강아지 말고 이렇게 삐용삐용 한 거 있었는데. 밥 먹었어요? 네, 저 밥 먹었어요. 방금 밥을 먹었습니다. 고정 댓글 어떻게 하는지 아는 사람? 우와. 우왕. 우왕. Cool. Thank you. 가탄이 들어왔었는데. 참여, 참여 요청은 뭐예요? 참여 요청이 뭐지? 어렵네. 쉽지 않아. 인스타 라이브도 쉽지 않네. Hi everyone.
고정 댓글 어떻게 하는지 아는 사람 여기 질문창으로 좀 보내줘봐요. 어떻게 하는 거지? 참여 요청은 뭐예요? 참여 요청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빼야. I don't know. 인스타그램. 카타나 살려줘. 여러분 잘 지냈어요? 어, 제가 이란에서 인기가 많다고요? 오, thank you. Hi. 흠. 여러분 뭐해요? 뭐 하십니까? 안녕. 변경하려면 누르면 된다면서 뭘, 뭘 누르라는 거야? 보니타, thank you. 아, 나 이거 말고 딴 거 하고 싶은데. 아, 같이 영통하는 느낌이에요? 참여하는 분이랑? 근데 저랑 이렇게 영통하고 싶어 하시는 팬분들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우와. 이렇게나 많으신 거예요? 우와. 와. 라이브가 너무 신기하군요. 브이앱이랑은 또 다른 느낌. 아우. 유토니가 왔어요, 유토니. 아, 댓글을 꼭 누르라고요? 아하. 판다 필터는 제가 아직 다운을 받지 못했어요. 댓글을 꼭 누르면 고정이 되는군요.
아까 가탄이 있었는데, 가탄이. <laughs> 너무 예뻐서 신고하기 들어갑니다. 난 왜 고정하기가 안 뜨는데? 꾹 누르려면. 아, 아, 어, 댓글 고정. 됐다! 드디어 고정을 했어. 뾱뾱이. 고정 안 됐는데? 고정된 건가? 하이! 오. 미니콘 기대해도 됩니까? 어, 당연하죠. 재밌을 거예요. 우와, 이렇게까지 저랑 통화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많다고요? 손보물? 고마워. Pretty, pretty, thank you. 전 지금 제 작업실이고요. 해가 지길래, 아이고, 제 작업실이 너무 추워서. 뾱뾱이. 뾱뾱이는 외국어, 외국에서 뭐라고 하죠? 뾱뾱이. 뾱뾱. 뾱뾱이. I love the hair. Thank you. 지금 해가 지고 있어요, 여러분. 너무 예쁘다. 지금 여기가 창가거든요. 햇빛을 받으려고 왔어요. 변경하려면, 변경하려면 누르세요. 해서 눌렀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다. 이건 카메라를 돌리는 것 같고, 이건 필터겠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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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너무 무섭다. 이상한 거 누를까봐. 너무 무섭네. 아, 나 이거 말고 귀 이렇게 삐죽한 거 하고 싶었는데. 아, 아. <laughs> 가연아, 봤니? 내가 댓글 고정을 했어.
아니, 난 이제 말 강아지 이거 말고. 지금 노을이 지고 있어요, 여러분. 아, 머리, 머리 왜 그래? 여러분 뭐해요? 후. 비타민씨 드시나요? 네. 챙겨 먹고 있어요. 원래는 귀찮아서 안 먹었는데 저도 이제 비타민과 칼슘을 챙겨 먹고 있습니다. 멍멍이 밥 주고 있다고요? 역시 곧 흔들 날이 다가올 테니까. 필터 없는 얼굴을 보고 싶다고요? 시작. 필터 없으면 얼마나 헝한데요, 헝. 이런 느낌이지, 필터 없으면. 갑자기 입도 없으니까 엄청 헝하네. 안경이라도 껴야겠어요. 아, 이거 살래요. 글리터. 빠빠빠. 오, 이건 뭐지? 너무 어렵다, 인스타. 자주 와야겠어. 내일 시험이 있어요. 화이팅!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아, 자꾸 이상한 거 눌러. 아니야. 오늘의 티엠아이는? 오늘은 콜라, 콜라 말고 나 뭐 먹었지? 웰치스를 먹었어요. 저 인스타 몰라요. 아직 모르는 거 투성이야. 질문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질문을 한번 읽어볼게요. 질문이 위로 가는 건가? 엠비티아이, 저 아이에스에프제이요.
근데 고정 댓글을 고정해놓잖아요. 근데 저는 왜 고정됐다고 안 뜨죠? 제 눈에는 왜 안 보이죠? 왜지? 하. I S F J. 잘 보여요? 우와, 난 안 보이는데 보인다고? 왜 고정한 사람은 왜 안 보이지? 저는 제 작업실입니다. Hello. 이거 말고 이렇게 뿅뿅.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필터를 딱 골랐잖아요? 고른 거에서 고른 거 안에 있는 필터는 어떻게 바꿔요? 이게 동물 귀 필터인데 이거 말고 이 안에 분명히 다른 동물 귀가 있었거든요. 어떻게 바꾸는 거지? 아니, 옆으로 넘기면 되는 것까진 떴는데 그 필터 안에 뭐라고 해야 돼? 속상하네. 어렵다. 제가 공부해 올게요, 여러분. 쉽지 않네. 결코 쉽지 않아.
이거 지금 보고 있는 분이 누가 있는지는 알 수 없는 건가? 다른 필터 아니에요. 분명 이 안에서 골랐거든요. 제가 공부해보겠습니다. 빠빠빠. 질문을 보고 있어요. 장르는 알려드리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은 기다리는 맛이 있잖아요. 빠빠빠. 오! 헉, 이렇게 많은 분이 저의 라이브를 보고 계신 거예요, 지금? 딱히 아무것도 안 하는데? Wow. Thank you. 저는 아주 잠깐만 있다 갈 거예요. 자꾸 연락이 오는데 확인을 해봐야겠어요. 무슨 연락이지? 잠깐 저 선글라스 끼고 올게요. 무슨 연락이지? 어, 나 지금 이쁜데? 어, 이쁘잖아. 의자가 너무 높네. 흠.
아, 헐. 진짜요? 어머, 그랬구만. 으흠. 여러분, 전 곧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일정을 위해서. 다음 일정이 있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연습 삼아 왔어요. 다음에 더 연습해와서 재밌게 소통해요, 여러분. 알았죠? 음. 잠깐이나마 재밌었어요. 신기한 경험. 다시 올게요. 또 올게요. 빠빠롱. 네. 다음엔 더 길게 할게요.